여행박사 여박이와 미리 떠나는 여행, 미리트립. 오늘의 여행은 중국 청도, 인구 천만 명에 육박하는 산둥성의 대표 도시이며 중국에서 네 번째로 큰 항구 도시이자 작은 유럽이라 불리는 곳이죠. 칭다오 맥주와 양꼬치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도시 청도. 과거 독일의 조계지로 발전된 도시인 만큼 중국의 작은 유럽이라 불릴 정도로 유럽 감성 가득한 도시입니다. 한국에서 부담없이 가까운 거리지만 유럽을 닮은 멋과 다양한 맛이 가득한 곳. 백 년 역사의 맥주를 품은 아름다운 해양 도시 중국 청도로 떠나봐요. 청도 패키지 일정 안내. 총 이박 삼일의 일정으로 구성된 여행박사 청도 패키지 여행. 청도의 매력을 가득 담은 여행 일정으로 알차게 구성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칭다오 자오둥 국제공항까지 이동하며 약 두 시간의 비행시간이 예상됩니다. 무료 위탁 수화물은 항공사에 따라 일 인당 십오에서 이십삼 킬로그램 이하의 가방 한 개가 가능합니다. 시차는 청도가 우리나라보다 한 시간 느립니다. 전압의 경우 이백이십 볼트로 한국과 동일의 별도의 변압기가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콘센트 모양이 다를 수 있으므로 멀티 변압기를 준비해주세요. 숙소는 전 일정 쉐라톤 교주 혹은 동급의 특급 호텔에서 숙박하게 됩니다. 공항 도착 후 청도의 상징과도 같은 잔교 관광을 위해 이동합니다. 이동 시간은 약 한 시간 십 분이 소요됩니다. 청도 관광의 시작은 청도의 랜드마크이자 청도 십경 중 하나인 잔교. 칭다오 맥주의 로고처럼 그려진 팔각정이 바로 잔교 끝에 위치한 누각 회랑각인데요. 사백사십 미터의 길이로 천팔백구십일 년 군사적 목적으로 설치된 부두 건축물입니다. 최근 청도의 젊은 세대가 모이는 핫플 대복도, 따바오다오라고도 불리며 먹거리, 볼거리가 풍성한 거리인데요. 이천십칠 년의 역사를 담은 문화거리라는 주제로 미술관, 박물관 등이 재조성된 곳입니다. 청도에 떠오르는 명소로 핫한 곳들이 즐비한 실버피시거리, 독일 식민통치 시기에 가장 빨리 개발된 구역 중 하나로 이쁜 카페, 펍들이 정말 많은 신흥 명소입니다. 청도 구시가지의 중심이 되는 번화가 중산로거리, 이국적인 유럽풍 건물과 상점들이 다양하게 존재하며 청도를 방문한다면 꼭 가봐야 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현지인들의 웨딩 촬영 명소이자 엠지들의 핫플 천주교 성당, 칭다오 내 유일한 성당으로 천구백삼십사 년 독일에 의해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습니다. 유럽을 빼닮은 외관이 특징인 성당으로 항상 많은 현지인들이 붐비는 곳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제 침략에 항거에 펼친 중국 시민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오사광장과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당시 요트 경기가 펼쳐진 올림픽 요트 경기장을 배경으로 고층 빌딩들이 스크린과 같은 역할을 하며 펼쳐지는 청도의 아름다운 야경 감상 시간입니다. 이렇게 꿈같은 청도의 야경을 바라보며 첫째 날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관광 후 편안한 휴식을 위해 오 성급인 쉐라톤 교주 호텔로 이동합니다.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쾌적한 시설로 일정 기간 내내 연박하게 됩니다. 조식 또한 제공되므로 든든하게 식사 후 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에서 삼십 년대에 여덟 개의 관문이 있었다는 점에서 유래된 팔대관 풍경구. 독일 조차지 시절 독일인들이 거주하던 마을로 고급스러운 가로수, 건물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특히 희성루는 장개석의 별장이었던 곳으로 팔대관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입니다. 칭다오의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해발 백십 미터에 있는 공원 신호산. 천팔백구십칠 년 독일의 칭다오 점거 당시 최초의 무선기지국을 설치했기에 신호산이란 이름이 생겼습니다. 청도의 시내와 더불어 잔교도 바라볼 수 있는 전망 명소 신호산입니다. 청도를 여행하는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잡화상점 찌모루 시장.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한 상품들이 존재하는 찌모루 시장을 즐겨보세요. 시간을 과거로 돌린 듯한 환상적인 야경, 명월산에 간 불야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개관한 신상 hot place로 청도 여행의 명소 중 명소입니다. 중국 서안의 대당불야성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복합 테마파크로 잠들지 않는 산과 바다를 콘셉트로 공연과 화려한 조명의 건물, 조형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선택관광 안내. 청도에 오면 꼭 방문해야 하는 백여 년 전통의 칭다오 맥주 박물관. 맥주의 제조 과정과 설비 역사 등을 경험하며 갓 생산된 칭다오 맥주도 시음할 수 있는데요. 특히 청도 여행의 유명 기념품인 꿀땅콩과 맥주 굿즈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맥주 박물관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맥주도 있으니 꼭 방문해보세요. 양꼬치엔 칭다오라는 유행어가 있을 정도로 양꼬치의 대명사가 된 청도. 고소하고 담백한 양꼬치와 느끼함을 잡아줄 시원한 맥주까지 본고장에서 양꼬치와 칭다오 맥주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해발 천백삼십삼 미터의 청도를 대표하는 노산, 중국 관광지 중 최고 등급인 오에이 등급 관광지로 꼭 방문해야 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예로부터 신선한 장소로 여겨질 만큼 신비롭고 아름다운 경관을 느껴보세요.